한 번 할 때 한 면당 두세 번 해야 되니까 백 번 정도 하시면 치실을 완벽하게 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치석을 예방하는 올바른 방법 말씀드릴게요. 양치질을 할 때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밀쌤의 밀쌤입니다. 치석이 잘 생기는 부위를 정리하면 부정교합이 있는 부위, 잘 물리지가 않는 어금, 치석이 생기는 분들이 많고 한데 치석이 생기는 원인은 뭘까요? 치석이 생기는 원인은 양치질이 안 된 부위, 그런 세균의 막을 그냥 뒀을 때 생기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밥을 먹으면 우리가 세균 막은 없거든요. 근데 그 막을 계속 얘네들이 세균이 집락을 형성해요. 세균들이 계속 아, 친구하자 막 이러면서 치아 표면에 붙어가지고 어떤 집단을 형성하거든요. 밥풀 묻은 것처럼 보이는 뭔가 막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플라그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플라그를 계속 두면 입안에는 미네랄들이 좀 있어요. 그런 광물질이 침착되면서 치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치석이 잘 생기는 부위는 치간 칫솔을 잘 안 하는 부위, 그러니까 치아 사이가 조금 잘 생길 수 있고 이랑 잇몸 만나는 부위, 그런 부분도 사람들이 놓치거든요. 치석이 생기는 원인은 양치질 방법이 좀 잘못됐을 때 생길 수 있는 거죠. 치간 칫솔을 안 한다던가 양치질 방법이 플라그, 세균막을 오래 남겨놓는 방법일 때, 그리고 습관적으로 어느 부위를 빼고 했을 때, 그리고 부정교합이 있는 부위도 어떻게 보면은 원인을 만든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치석이 돌처럼 많이 생기게 되는 이유는 치과에 오면 사실 세균막도 제거가 되거든요. 스케일링을 하면 치과에 와서 정기검진을 미룬다던가 치석 제거 시기를 놓치는 것도 치석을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치석 제거를 얼마나 자주 하면 좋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국가에서는 마치 일 년에 한 번 연일의 스케일링을 제공하면서 일 년에 한 번만 해도 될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사실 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 적용을 일 년에 한 번 해주는 거지 다른 나라에서는 일 년에 두 번을 적용을 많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육 개월마다 한 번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으로 충분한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연일에 스케일링을 하시고 육 개월 정도 지나서 한 번 치과 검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외인 환자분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잇몸 치료를 받으셨던 분. 제가 이런 분들은 잇몸 치료 해드리고 삼 개월 있다가 한번 뵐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나 잇몸 치료 했는데 이제 안 봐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한 달 만에 부르고 싶은데 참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있다 봐야 되는 이유는 원래 내가 살아왔던 환경, 나의 면역 체계, 나의 습관 이런 것이 모두 다 잇몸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것들로 많이 이루어져 있을 거고, 우리가 양치를 며칠만 안 해도 다시 세균이 생기고 다시 잇몸이 부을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이제 치과에서 삼 개월 또는 적어도 육 개월에 한번 오셔가지고 치주 관리를 좀 받으셔야 돼요. 특히 당뇨가 있거나 뭐 전신질환이 있는 분들은 정말로 잇몸이 약하시거든요. 내가 근데 그런 사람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당장 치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잇몸에서 피가 자주 난다.
두 번째, 입냄새가 심해진다. 세 번째, 치아에 뭔가 노란 게 껴있는 것 같아. 잇몸이 좀 빨개진 것 같아. 이런 분들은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증상이 이미 생기신 분들, 이가 좀 흔들린다, 아 욱신한다, 이가 우리우리하다라는 표현도 쓰시거든요. 그리고 이가 간질간질한데? 이런 느낌들, 뭔가 조금 다른 어, 치아에 신경이 쓰이는 수준도 어떻게 보면 잇몸의 염증이 시작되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치간 칫솔을 썼는데 피가 났다. 그래도 한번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치석을 예방하는 올바른 방법 말씀드릴게요. 양치질을 할 때 절대 위에서 아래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윗니 아래, 뭐 위에서 아래로 회전법을 많이 가르쳤는데 양치질 효과가 저희 지도 교수님이신 이제 서울대 조현재 교수님이 모션 연구도 하고 해서 보니까 위에서 아래로 닦는 게 안 닦은 거랑 비슷하게 났고 기사도 많이 보도하셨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그 양치질 방법을 권장하지를 않아요. 이제는 우리나라에만 거의 남아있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좌우로 닦는 scrub method를 추천을 드리는데, 이랑 잇몸 만나는 틈 사이에 있잖아요. 치아가 하얗고 잇몸이 빨갛게 시작되는 그 지점, 치아의 목 부위에 칫솔을 사십오 도로 대시고 앞뒤로 그냥 닦아주세요. 좌우로 그냥 닦아주시면 정말 깨끗하게 닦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치실보다는 치간칫솔을 추천드리고, 치간칫솔을 그냥 치아 사이에 쏙쏙쏙쏙 하면 치실보다 훨씬 쉽고 더 양치가 잘 되는 거거든요. 치실을 만약에 내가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면, 저도 치실을 써요. 치실을 쓰는데 치실을 쓸 때는 정말 어려워요. 치실을 감아서 그냥 들어갔다 뺐다가 아니고 치아의 면을 따라서 쭉 들어가고 치아랑 잇몸 만나는 곳에 밑으로 삼 밀리미터 더 들어가야 돼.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빼시고, 그 자리에 한 번 더 넣으셔서 반대편 치아에 면을 타고 들어가서 위아래로 이, 삼 밀리미터 왔다 갔다 하고 빼시고, 그러면 전체 치아를 하면 스물여덟 개 치아의 사이를 다 해야 되니까 거의 오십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한 번 할 때 한 면당 두세 번 해야 되니까 백 번 정도 하시면 치실을 완벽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할 자신이 있으시다면 치실을 쓰시고, 자신이 없으시면 저는 치간 칫솔을 추천드립니다. 나는 이런 거 모두 다 자신이 없다. 나는 현대인이다. 나는 이런 어, 원시시대의 것들은 못하겠다 하시면 음파 전통 칫솔 있잖아요. 전동 칫솔 좋은 브랜드들 많잖아요. 기계식 전동 칫솔보다는 음파를 이용한 전동 칫솔을 사용해서, 또 이분도 재주거든요. 그냥 대고 계세요. 대고 따라오고 절대 빠뜨리면 안 돼요. 어느 부위를 빠지는지만 신경 쓰시고 내가 잘 대고 있나 라고 생각하시고 쭉 따라오시고, 그 다음에 치간 칫솔을 쓰시는데, 나 치간 칫솔도 이제 그만 쓰고 싶어, 이런 워터픽을 쓰시고 치간 칫솔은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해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치석이 얼마나 구강 건강에 안 좋은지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치석을 잘 생기게 하는 요인, 그리고 치석을 관리하는 방법들 정말 잘 따라오시고, 그리고 정기적인 스케일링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밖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